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 정보입니다. 월요일을 상쾌하게 시작하면 좋으련만 해황이 좋지 않습니다. 동해안과 남해 동부해상 그리고 제주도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됐고요. 강원도와 전라남도, 경상도와 제주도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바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바람과 파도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안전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대조기가 마무리돼서 조차가 크진 않습니다. 인천의 만조시 해수면의 높이를 보면 팔백삼십 센티미터, 안흥이 육백삼십이 센티미터가 예상됩니다. 오전 아홉 시 기준 수온과 파고 정보 보겠습니다. 우선 서해안의 수온이 많이 오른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구 도 안팎까지 보이겠고요. 물결은 해황이 좋지 않아 아주 높겠는데요. 특히 동해안은 오 미터 내외로 매섭게 일겠습니다. 따라서 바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해역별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대조기가 마무리되고 조류도 점차 느려지는 양상을 보이겠습니다. 석모수도 삼 점 사 노트, 천수만 삼 점 일 노트가 예상되고요. 수요일을 기점으로 더 느려지겠습니다. 풍랑특보가 발효된 동해안의 항구로 가보겠습니다. 울산항의 항만해양지수 보시면 빨갛게 위험 단계를 보이겠고요. 바람도 매섭고 물결도 거세서 종일 위험 단계가 예상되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